안녕하세요, 슬비입니다. 오늘은 스팸 만두 김치말이찜을 만들어 볼게요. 양파를 얇게 채 썰어서 밑에 깔아주시고 스팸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요. 김치에 스팸, 물만두 한 개씩 올려서 돌돌 말아요. 돌돌 말은 김치를 양파 위에 올리고 이 과정을 반복해요. 그럼 이렇게 쉽게 완성! 여기에 물 500ml 넣고 묵은지는 설탕 1큰술, 묵은지가 아닐 경우 생략하셔도 좋아요. 액젓류 1큰술, 저는 참치액젓 넣었어요. 남은 스팸도 넣어주세요. 코인육수 2개, 코인육수가 없다면 멸치 다시마 육수, 귀찮다면 정수 넣어요. 대파 다지듯 송송 썰어서 가운데 넣고 뚜껑 닫고 중불로 푹 끓여요. 푹 익었어요. 허여멀건한 것 같아서 고춧가루 1큰술 넣었어요. 우리 집 김치가 아니라 매콤함을 더해주기도 해요. 완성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